절 한 번 시키면 안 되냐? 음복자리 불러서 술 한 잔 주면 안 되냐고.
또 왜 그러냐, 은순아. 아, 친 녀석이 안 온 거 아니냐. 그리고 재주가 내가 아니고 인호 아니냐.
그렇게도 장남이 무섭소? 그렇게도 무서워? 핑계대지 말아요. 당신 부자는 우리 모자 보기를 길거리에 있는 개똥만큼도 안 여겨.
아이고 착해 또. 내가 이렇게 너를 사랑하는데 또 왜 그러실까? 어?
그때 대들보에 목 매달았을 때 왜 말렸어? 왜? 왜 살려라 이 수모를 겪게 해? 그냥 죽게 내버려 두지.
어허, 언성 낮춰라. 애들 듣겠다.
들으라고 하시오. 어차피 나 사람 취급도 안 하는 자식들 아니오.
죽은 사람 제사 때문에 맘 상할 게 뭐 있냐? 아, 살아서 너랑 나랑 이렇게 얼그렁 널그렁 어울리고 살면 장대가 아니냐? 어? <laughs> 아이고, 늙을 줄도 모르는 우리 이쁜 은순이 어디 한번 안아보자.
장난치지 마. 내가 지금 농담할 기분인 줄 알아요? 정복이가 아버지도 없는 놈이 무슨 형이 있냐면 내 아들이.
그래, 같이 더 노력을 해보자. 나도 노력을 할 터이니 너도 지숙이하고 인호한테 더 친절하게 다가가봐. 아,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 수밖에 없지 않겠냐?